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오늘은 이번 십사월 클벤져스에서 나온 베스트 공격의 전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십삼월 때보다 더욱더 강력해진 인드해골 조합 영상입니다. 이 조합의 특징은 한쪽 라인은 킹과 퀸으로 정리를 해주면서 인페르노 드래곤과 벌룬을 일자로 좁게 뿌려주고요. 바로 또 무적을 사용을 해준다는 점인데요. 이렇게 간단한 조작법이지만 완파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완전 대세 메타인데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죠. 지금처럼 헤드헌터가 워든을 타겟팅하고 접근을 하더라도 공중 워든과 함께하는 아울이 헤드헌터 제거를 꽤나 잘 해주고요. 이번에 펫이 등장을 하면서 킹과 퀸이 외곽을 정리할 때 생존력이 더욱더 올라갔다는 점과 베이비 드래곤 레벨업 제한이 풀리면서 베드의 슈퍼 유닛인 인페르노 드래곤이 버프를 받았다는 점이 있습니다. 이 조합의 핵심인 해골 마법은 싱글 인페르노 타워, 투석기, 상대방 영웅 등의 어그로를 끌어주는 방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. 얼음 마법 역시 비슷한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번 클벤져스에서도 이 인드해골 조합이 꽤나 등장을 했는데요. 그만큼 가장 강력한 조합 중에 하나이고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셔가지고 사용해보시면 완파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